기브온 거민들이 이제 나중에 이스라엘 쇠퇴하고 기브온 거민들이 강성해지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이 기브온 거민들이 끝까지 의리를 지켜요. 절대 이스라엘을 넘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브온 거민들이 이제 이쪽 연합군에서 이제 공격을 당하게 생겼으니까 여호수아에게 도움을 요청하죠. 근데 여호수아의 기록에 보면 여호수아가 밤새도록 올라와서 그런 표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속아서 한 약속이지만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는 거야. 그런 어떤 신실함. 그래서 이제 그런 것으로 인해서 이 거민들도 끝까지, 아, 여기도 2시 30분부터네.
예, 할렐루야. 7월 12일 화요일 짱목과 말씀수다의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14장 11절부터 25절의 말씀인데요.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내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애굽인 중에서 주의 능력으로 이 백성을 인도하여 내셨거늘 그리하시면 그들이 듣고 이 땅 거주민에게 전하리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백성 중에 계심을 그들도 들었으니 곧 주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보이시며 주의 구름이 그들 위에 섰으며 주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 가운데에서 밤에는 불 기둥 가운데에서 그들 앞에 행하시는 것이니이다. 이제 주께서 이 백성을 하나같이 죽이시면 주의 명성을 들은 여러 나라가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가 이 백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에 인도할 능력이 없었으므로 광야에서 죽였다 하리이다. 이제 구하옵나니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의 큰 권능을 나타내옵소서. 이르시기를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허물을 사하시나 형벌받을 자는 결단코 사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의 죄악을 자식에게 갚아 3, 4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의 광대하심을 따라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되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사하시옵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네 말대로 사하노라. 그러나 진실로 내가 살아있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온 세계에 충만할 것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골짜기에 거주하나니 너희는 내일 돌이켜 홍해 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네, 어제와 똑같은 장소에서 그러나 제가 이쪽으로 조금 와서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나름 계속적으로 이렇게 좀 야외에서 하려고 이스라엘에서 애썼는데 정말 바람이 세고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들로 인해서 또 환경들로 인해서 굉장히 어려웠고 지난번에 이 성지에서 보내줬던 많은 것들은 굉장히 노력해서 보내드린 것이고 그것은 또 우리 교인들과 마땅히 제가 해야 되는, 나눠야 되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번 주간은 여기서 계속 찍어서 함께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오늘 제목을 저는 만약에 설교를 했다면 뒤끝이 무서운 하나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말씀 보면 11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굉장히 멸시한다, 그렇게 여기시어서 결국은 이들에 대해서 분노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참 놀랍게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해 주셨는데 이들의 이 모습은 참 말도 안 되는 거죠. 따지고 보면 축복의 땅 가나안 땅이 굉장히 화려하고 또 풍성한 것들이 있고 거기에 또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오히려 감사하는 것이 중요한데 그것을 두려워하면서 오히려 하나님의 그 리더들, 하나님이 세운 모세를 갖다가 바꾸려고 하고 돌아가려는 모습 때문에 하나님은 나를 무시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이들에 대해서 분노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 문제를 심각하게 여기면서 이들을 이제 진멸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신 게 하나님이셨는데, 그때 오늘 우리가 흥미롭게 볼 부분은 모세가 중간에 끼어들어서 중보자로 나타난 겁니다. 근데 이 모세의 그 기도와 모세가 하나님과 대화하는 이 논리가 우리가 좀 깊이 생각해야 될 오늘 내용의 말씀이라고 보여져요. 뭐라고 그는 하나님 앞에 이 모세가 논리를 피냐면 14절에 보면 하나님이 광야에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인도해 주셨는데 만약에 주변 백성들이 광야에서 다 죽었다라고 생각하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능력이 없고 그렇다라고 그렇게 얘기하지 않겠는가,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지 않겠는가, 그러한 논리를 피게 되는 겁니다. 게다가 이 모세가 그거로 큰 것이 아니라 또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해요. 주는 큰 권능을 하시는 분 아니세요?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 아니십니까? 주의 인자는 광대하신 분이시지 않으십니까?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뭘 알 수 있냐면 기도를 할 때에 사실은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 다 아신다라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보통 일반 사람들과 같이 대화를 하면서 논리적으로 또는 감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다가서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하나님의 응답을 통해서 우리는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을 대화로 만나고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다는 거죠. 이 성경을 보면 이 모세는 계속 하나님과 얼굴을 대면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것과 좀 다른 부분입니다. 대면했다는 얘기는 계속 하나님과 토크 어바웃을 했다는 거죠. 대화를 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도 사실 이게 신비주의에 빠질 수 있는 위험한 요소가 있기는 하겠지만 실제로 여호와는 워드잖아요. 말씀이라. 그래서 말씀이니까 말씀을 들어야 되고 우리도 그 말씀을 아뢰는 것이 중요하다. 그 말씀을 아뢰 때에 그냥 아뢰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논리와 자기의 어떤 마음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부분으로 우리가 기도하고 나가는 것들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결국 모세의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이 용서를 결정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하나 있는 거예요. 반전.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냐면 그러나 10번 이상 나를 시험하고 이들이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않으셨다 라고 하면서 여기에 있는 이 장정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거다. 여호수아 갈렙을 빼고는 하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면서 그 이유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마음이 그들은 다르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다르다. 마음이 다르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어요. 교회를 나오는 이유가 예를 들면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내가 말씀 속에서 삶을 그냥 분명히 붙잡고 살겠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다니는 사람과 교회에서 무슨 인정을 받고 교회에서 무슨 뭐 물건을 팔고 이익을 얻기 위한 그런 거라면 그러면 분명히 교회에서 상처를 받게 되고 하나님을 떠나는 상황까지도 이루어진다는 것들이 오늘 성경을 통해서 충분한 이유가 있다는 거죠. 결국 하나님은 아주 분명했어요. 제가 오늘 느끼는 부분은 뭐냐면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면 굉장히 사랑이 크지만 정말 분명하신 분이시다. 모세의 이야기를 듣고 충분히 그들을 용서하고자 하지만 그 용서도 분명한 것들을 가지고 이들을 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이곳에 와서 홀로코스트라고 하는 곳에 가서 유대인의 학살 장면을 쭉 보게 되었어요. 이 예루살렘에 있는 곳에 가서. 근데 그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 정말 정말 어려운 부분이 많더라고요. 이제 고통 중에 이제 수많은 600만 명이 죽게 되었는데 결국 뭐 그 나라가 거의 전멸을 하게 되었는데 그들이 최종적으로 쓴 게 뭐냐면 우리는 용서를 해야 되지만 잊지는 말아야 한다 라고 하는 것을 하고 마지막을 이렇게 끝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은 이러한 것들을 용서해야 되지만 잊지는 않는다라고 하는 걸 통해서 무엇인가 가야 될 삶의 방향들을 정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도 그런 것 같습니다. 내가 용서는 용서를 하지만 심판할 것은 심판할 거다라는 것을, 그러니까 모든 걸 퉁치지 않으시고 분명하게 말씀하신다는 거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시겠죠. 그래서 지금도 이 예루살렘에 가게 되면 예수님이 오신다는 걸 알고 그 골든 그 루프 있잖아요. 그 황금으로 된 그 지붕. 거기가 모리아산이고, 거기가 결국 솔로몬의 성전터인데 지금은 이제 아랍인들이 거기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장소인데, 그 앞에 보면 기드론 골짜기 사이에 수많은 그런 무덤들이 있어요. 근데 그 무덤들은 다 어디를 바라보고 있냐면 이렇게 그 황금 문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황금 그 골든 문, 거기를 바라보고 주님이 누군가 재림하실 때 제일 먼저 이 유대인들은 거기서 벌떡 일어난다는 거죠. 이 벌떡 강시처럼. 그래서 그 장소가 가장 비싼 장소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건 저는 문제 있다고 봐요. 그렇게 하나님 예수님의 그런 모습은 아니고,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재림 이후에 심판이 있다. 어정쩡하게 신앙생활한 것에 대해서 절대로 하나님은 그냥 놔두지 않는다는 거죠. 내가 너에게 은혜를 주었고 내가 너에게 사랑을 주었으면 그렇게 방황하고 <laughs> 그렇게 모른 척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걸 아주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사랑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도 분명하다는 걸 기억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이용해서 우리가 막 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도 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면서 그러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지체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이 세상에서 깊이 살았던 분들은 빨리 회개하고 돌아와서 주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회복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